이 탄으로 돌아왔어요. 자, 오늘은 한번 스피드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드 경기가 뭐냐? 컵을 엄청 빠르게, 엄청 빠르게 해서 자기 기록을 넘는 거예요. 자, 자, 보여드릴게요, 그냥. 자, 컵이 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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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시간초 재보겠습니다. 아, 팔 초가 나왔네요. 아, 아까 좀 실수를 해서 실수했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팔 초가 나왔네요. 자, 이번엔 한번 삼, 육, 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컵이 세 개, 여섯 개, 세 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초 재보겠습니다. 아, 팔 초 나왔네요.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초 나왔네요. 자, 이번에 한번 사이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 저번에 제가 일 탄에서 보여준 사이클이에요. 지만 이렇게 육육육, 육육육 되고, 이쪽에서 엄청 중요합니다. 이게 컵이 다시 돌아오는 신기하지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시간초를 재봐야겠죠? 자, 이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십칠 초가 나왔어요. 십칠 초. 아, 아쉽게 십칠 초가 나와서 좀 아쉽네요. 자, 자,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컵 쌓기를 해봤어요. 이렇게 컵 쌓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 삼삼삼삼이랑 그리고 사이클이랑 삼육삼이랑 아, 몇 초, 몇 초, 몇 초가 됐는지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좋아요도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 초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다시 삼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